좀 더 건강한 삶을 위해 다양한 의학 지식과 정보를 드리는 생생클리닉입니다. 오늘은 내과 전문의 김미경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소개해 주실 의학 정보는 뭔가요?
오늘은 부신기능 저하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지난번에 제가 왔을 때 뇌하수체에 대해서 했었는데 그거랑 가장 관련이 많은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부신 기능 저하증 좀 생소한데 어떤 질환입니까?
네. 부신이라는 것은 이름에서 예측할 수 있는 것처럼 콩팥 옆에, 그러니까 콩팥 위에 꽃가를 딱 씌워놓은 것처럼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
그래서 굉장히 작은 기관이긴 하지만 저희가 뭐 호르몬 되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네.
스테로이드 호르몬, 성호르몬 이런 것들이, 성호르몬도 다 스테로이드 호르몬인데 그것을 만드는 기관이 부신입니다.
네. 네. 오.
그래서 그 부신에 대한 그런 기능이 이상이 생기게 되면 잘 만들지 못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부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네.
네.
우리가 잘 몰랐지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이네요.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그 부신 기능 저하증은 부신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호르몬을 만들어낸다 하셨잖아요.
네.
호르몬을 그 분비하는 생산하는 시스템의 문제로 봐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둘 다 가능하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뇌하수체랑 부신은 각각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시소를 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하나가 내려가면 다시 일직선으로 되려면은 누군가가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뇌하수체랑 부신은 서로 계속 주고받으면서 피드백을 하면서 항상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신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뇌하수체가 아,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더 많은 호르몬을 만들게끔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문제가 생기게 되면 부신 기능 저하증이 생기는 거죠.
네.
그래서 부신이 만약에 파괴가 돼서 하나도 일을 못하게 되면 그 자체만으로도 만들어낼 수 있는 공장이 없어지니까 네. 부신 기능 저하증이 생기게 되고 그런 걸 저희가 1차 부신 기능 저하증이라 하고요.
네.
대부분 뭐 감염이라든지 뭐 출혈이 된다든지 아니면 수술을 하게 되면 장기가 없어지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생길 수가 있고, 만약에 공장은 잘 돌아가는데 누군가가 아무 얘기를 안 해주면 만들지 못하잖아요.
네.
그 일을 하는 게 뇌하수체입니다. 그래서 뇌하수체에 문제가 생기면 부신을 만들고 싶어도 아무것도 못 만들게 되는 상태가 되죠. 그런 것들을 2차성 부신 기능 저하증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러니까 뇌하수체와 부신은 굉장히 유기적인 역할을 하네요.
네네. 네.
네. 그런데 어떤 그 중요 증상이 나타났을 때 부신 기능 저하증을 의심해 볼 수 있나요?
네. 네, 그게 제일 어려운 건데요.
네.
저희가 뭐 두통이 있다 하면은 이제 머리를 검사해봐야 될까 생각을 하긴 하지만 부신기능 저하증에 나오는 그런 호르몬들은 전신에 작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특이하지 않은 증상들이 많습니다.
네네.
가장 흔한 것이 힘이 없다, 피곤하다, 이런 걸 가장 많이 호소하시고요.
어. 어, 어. 네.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응급실이나 너무 뭐 잘 못 먹는 것 같다, 뭐 힘이 없다 이래서 병원에 갔더니 소금기 같은 저나트륨 혈증 같은 전해질 이상이 있어서 검사를 해보니까 부신기능 저하증이 의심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증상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조금 얘기하기가 힘든 경우가 많아서, 근데 너무 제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피로감이 계속 든다거나 하면은 한 번쯤 검사를 해보는 경우가 있고, 그 이외에는 사실 약제에 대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약제를 오래 복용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미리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음. 음. 음.
네.
아, 복용하는 약제에 따라서 부신 기능이 좀 떨어지거나 망가질 수도 있는 건가요?
네. 네네. 저희가 대부분 가장 많은 게 사실은 뭐 1차성 부신 기능 저하증, 뭐 파괴가 됐는지 하는 굉장히 드물고요.
네.
뭐 뇌하수체 수술하는 것도 사실 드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다 드물지만 가장 많이 부신 기능 저하증이 오는 것은 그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많이 복용하는 경우, 장기간으로 복용을 하는 경우, 또 최근에는 이제 진통제 중에도 마약성 진통제 같은 경우에는 오래 복용을 하면 부신 기능이 감소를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장기간 스테로이드를 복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중단을 하게 되는 경우에 미리 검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그 코르티졸 호르몬의 결핍으로 이 질환이 생길 수 있다.
네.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면 치료를 통해서 이 호르몬을 보충하게 되는 건가요? 어떻게 됩니까?
네, 그렇죠.
네.
호르몬, 저희 내분비 질환은 많으면 없애줘야 되고 적으면 보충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저희가 코티졸이라는 게 저희가 그냥 일반적으로 많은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성분이 코티졸입니다. 그래서 뭐 주사를 맞는다든지 아니면 어디가 피부과에서 약을 먹는다든지 하는 게 대부분 다 코티졸 성분이고요.
어.
그 약을 보충을 하긴 하는데 항상 저희가 약을 드리면 아, 이거는 많이 먹으면 좋지 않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아.
그래서 원래 있던 사람이 더 필요 없이 많이 먹게 되면 이렇게 부신의 기능을 떨어지게 만드는 게 되지만 없는 사람들한테서는 최소한에 있는 정도로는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음. 음.
그게 가장 중요한 치료법이고, 저희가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몸이 아프다거나 할 때는 2배 정도 약을 더 복용하도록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 중에 언뜻 생각난 게 그 정형외과 어르신들 치료 많이 받으시잖아요.
네네.
관절염 뭐 이런.
네.
근데 정형외과 약을 먹으면 자꾸 붓는다.
그쵸.
그게 이제 역시 스테로이드 제제가 들어있는 게 이제 코르티졸 호르몬 기능 때문에 그런.
네. 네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 많이 먹으면 안 좋다 이렇게 인식이 돼 있는 거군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렇게 장기간으로 사용을 해서 부신기능 저하증을 진단받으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이 치료 과정에서 경과를 좀 지켜볼 때 주의할 점 있을까요?
좀 전에 잠시 얘기 드렸지만 저희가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호르몬이거든요. 근데 부신기능 저하증은 자동으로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힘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만약 수술을 받는다든지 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동으로 코티졸이 두세 배 증가를 해서 우리 몸을 이제 이겨내려고 하게 되는데, 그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 복용하고 있던 용량보다 2배 내지 3배 정도 더 증량을 해서 복용을 하도록 저희가 항상 교육을 하고 있고, 그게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은 정말 쇠약감이 심해진다든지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 혈압이 떨어진다든지 하는 경우로 해서 응급실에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통 그 복용을 할 때 그 치료 과정이 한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나요?
그거는 굉장히 개인마다 다르고요.
네.
짧게 복용을 해서 하는 분들은 또 이렇게 저희가 이제 생리학적 용량으로 주게 되면은 바로 회복을 1, 2년 후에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굉장히 장기간의 약을 복용했던 분들은 굉장히 그 기간만큼 또 회복하는데도 오래 걸릴 수도 있고요. 뇌하수체나 아니면 1차 부신 기능 저하증처럼 아예 기능이 없어져 버린 분들은 이제 평생 약을 복용해야 되는 상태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당뇨나 고혈압처럼 만성 질환으로 이렇게 예, 생각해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가는 분들도 있죠. 네. 네.
자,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질환이든 그 걸리지 않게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방 가능합니까?
네. 1차나 뇌하수체 질환 때문에 2차성 생긴 거는 예방을 못 하겠지만 스테로이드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마약성 진통제 때문에 생긴 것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꼭 필요한 경우에 써야 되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면역작용, 항염증 작용이 있기 때문에 스테로이드가 굉장히 중요한 치료제이긴 맞긴 하거든요.
네.
하지만 이제 필요 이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필요한 용량을 필요한 기간 동안 사용하는 것이 예방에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뭐 평상시 식습관이나 뭐 이렇게 생활 습관에서 조절해야 될 점도 있을까요?
네. 네, 그거는 특별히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자, 생생클리닉 오늘 내과 전문의 김미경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